엄마, 얘 이름 뭐야?
쫀쫀이.
엄마, 나 찍어줘요.
알겠어, 찍어줄게.
이번에는 쫀쫀이를 먹어볼게요.
네. 아, 빅존이야, 빅존이.
빅존이?
응.
진짜 이름이야?
어, 진짜 이름이 빅존이야.
아니, 나 찍어줘.
너 찍고 있어.
근데 왜 정연이 쪽으로 가요?
둘 다. 둘 다 찍는 거야.
이거 먹어볼게요.
네.
가져요.
가줄까?
노란색부터 먹어볼게요. 엄마, 이것도 가져. 노란색은 노란색도 재밌고. 아니다.
응, 엄마가 이거 빼줄게. 응, 안 나오니까 뺏어줄게. 아유, 이 녀석아! 이 녀석아!
위에 다 올렸잖아.
이거. 아까 엄마가 흘려가지고 주워준 거야. 응? 영인아, 그걸 한 번에 다 먹어, 두 개를.
둘 다 한 번에 먹으니까 더 맛있네요.
아, 그런가요?
네. 이렇게 붙여놔야 되네. <laughs>
그게 뭐야?
이번엔 내가 해볼게. 정인이를 이번엔 찍었죠?
아니, 너네 둘이 같이 찍고 있어.
근데 한 명만 찍혀요, 자꾸?
아니, 둘이 동시에 나와. 엄마 좀 이따 보여줄게. 안 돼!
끈적끈적.
쫄쫄.
이게 뭐 먹어? 뭐 달콤한 거 줬어 얘?
그거 쫀쫀이 같은 거.
엄청 끈적거리겠네.
새콤달콤 롱 새콤달콤.
피자 같은 거구나, 피자.
피자인가? 그게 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새콤달콤인데 롱이야.
새콤달콤.
뱀이 내 입에 걸렸나 봐요.
롱콤달콤?
<coughs> 롱콤달콤이에요, 얘는. 근데 얘가 엄청 많이 먹어요, 이렇게 쪄가지고.
저기요, 콧구멍이 세모인데 <laughs> 괜찮으신가요?
네, 그리고 이렇게 동그라미 돌아요. 동그라미 콧구멍.
동그라미 콧구멍 그거 먹으면 변할 수 있나요?
네. 저 동그라미 콧구멍이에요. 이렇게 먹었죠.
그거 하고 꼭 손에 씻어주세요.
네.
하고 목욕합시다.
좋아요.